강준이 마사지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이고 좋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다리 쭉쭉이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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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아이고 시원해요. 팔도 해볼까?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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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<laughs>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 시원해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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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짝짝짝, 짝짝짝. 손바닥 짝짝짝, 짝짝짝. 하나, 둘, 셋, 넷. 배가 이렇게 빵빵해요. 아침맘마 많이 드셨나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